민주 열린민주당 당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. 인사.
그리고 어, 정말 노란 문을 먼저 통과하셔야 됩니다. 노무현 정신을 통과해야 돼요. 그 다음 파란 문을 통과해야 됩니다. 문재인 정신을 통과해야 돼요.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 노무현 정신의 계승과 문재인 정부의 사수, 그 다음 조국 수호 검찰개혁이라고 하는 촛불 시민의 정신, 이 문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네.
처음에 이 당을 만드실 때 하셨던 그 불출마 하시겠다는 약속이 지금도 유효합니까?
그래서 <laughs> 그 몇 차례 약속을 드렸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열린민주당 잘 만들고 좋은 사람들 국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고, 저는 물귀신 손혜원 누나와 함께 불출마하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그 저야 원래 처음부터 불출마였고요. 저는 앞으로 다시는 국회의원 할 일이 없는 사람이지만 우리 정 의원님은 앞으로 충분히 가, 어, 상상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거든요. 그때 제대로 살기 위해서는 지금은 죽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와 함께 공천을 담당합시다 얘기를 했어요. 그 왜냐하면 공천을 맡은 사람들은 출마를 할 수가 없습니다.
솔직한 얘기가 저는 정치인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욕심이 다시 나더라고요. 진심입니다. 그리고 어제 저녁에 어, 민주당 탈당서를 보내면서 막 울었어요. 이게 이제 어떻게 들어온 민주당인데 이제 그, 근데
십 년 걸려서 들어오셨는데 또 울지 또 울어.
그런데 이제 예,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어, 소, 그 손혜원 누님께서 십오 번 간다고 하니까 나는 십육 번 가면 안 될까?
<laughs>
근데 어, 열린민주당 십육 번까지 됩니다. 예, 그래서 그래서 저는 십육 번 못 가고 욕심을 다시 내려놓고
여러분들이 우리를 상위 랭킹으로 올려놓을 수 없다고 안타까워하지 마시고요. 우리는 종같이 부리시면 됩니다.
손혜원 의원님께서 오늘 우리 둘은 인당수에 뛰어든다.
그렇죠.
아, 인당수에 뛰어드는 심정으로 하고 그 뒤에 어, 용왕으로 부활할 것이다까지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는 제가 어, 너무 고맙지만 오늘 하루만 사는 심정으로 그
<laughs> 용왕하시기엔 체구가 너무 작지 않나?
<laughs> 용왕하시게 인당수에 떠 뛰어든다는 것은 우리가 사즉생이죠.
요즘 스몰 사이즈 용왕인데 오늘 예. 예.
우리가 지금 몸을 던지면 나중에 가서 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고.
자, 열린민주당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화이팅!